안녕 친구들. 오늘은 신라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줄게. 신라 시대에는 지금처럼 스마트폰이나 시계가 없었잖아. 근데 그럼 어떻게 시간을 알았을까? 같이 알아보자. 먼저 신라 사람들은 하늘을 보면서 시간을 알았대. 엥? 하늘을 본다고 시간을 알아? 하고 놀랄지도 몰라. 하지만 해가 어디에 있는지 하늘이 얼마나 밝은지를 보면 대충 아침인지 점심인지 저녁인지 알 수 있었대. 상상해봐. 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아, 지금은 점심시간이구나 라고 말하는 거야. 그리고 신라에는 특별한 도구도 있었어. 바로 해시계랑 물시계야. 해시계는 사실 엄청 간단하게 생겼어. 뾰족한 막대기 하나를 땅에 꽂아놓고 해가 움직일 때 막대기에 생기는 그림자의 위치를 확인하는 거야. 슉슉슉. 해가 움직일 때 그림자도 같이 움직이니까 그걸 보고 시간을 아는 거지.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 흐린 날이나 비 오는 날에는 해가 안 보이잖아. 그럼 어떻게 했을까? 그래서 신라 사람들은 물시계를 쓰기 시작했대. 물시계는 물이 똑똑똑 떨어지는 걸 시간으로 재는 도구야. 똑똑똑. 물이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 시간의 흐름을 알아냈다는 거야. 신라 사람들 참 똑똑하지? 물시계는 특히 밤에도 쓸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대. 예를 들면 왕궁에서 중요한 회의가 있을 때 물시계를 두고 시간을 체크했대. 물이 다 떨어지면 딩동댕. 이제 시간 끝났다 하고 알려주는 거야. 이렇게 해시계랑 물시계를 쓴다고 해도 지금처럼 딱딱 맞는 시간을 알 수는 없었지만 신라 사람들은 자연을 관찰하고 똑똑하게 시간을 알아내며 생활했지. 친구들, 오늘 신라 사람들의 방법을 들어보니까 어땠어? 우리도 한번 옛날처럼 해지는 걸 보며 시간을 맞춰볼까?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날게. 다음에 봐, 친구들.